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삼월 셋째 주 공과 시작할 거예요. 시작하기에 앞서 기도 먼저 할게요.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구원의 방주와 무지개 언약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 친구들이 한 번 더 깨닫고 마음에 새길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공과 시작할게요. 여기 먼저 봐주세요. 방주의 문이 쿵 닫히자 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사십 일 동안 낮에도 밤에도 쉬지 않고 내렸어요. 비는 며칠 동안 내렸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여기에 구름 스티커 붙여주시고요. 비도 그려주세요. 비는 사십 일 동안 엄청 많이 내렸어요. 친구들 다 했어요? 잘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큰 비가 내리며 홍수가 시작되었어요. 점점 더 물이 차오르자 산 꼭대기에 있던 방주도 두둥실 물 위에 떠올랐어요. 곧 온 세상이 물에 잠겨버렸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노아를 기억하셔서 비를 멈추시고 물을 마르게 하셨어요. 온 세상이 물에 잠기면 땅에 있던 모든 생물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맞아요. 모두 죽고 말았어요. 그럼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노아 가족들은 무사했을까요? 똑똑똑! 방주의 문을 열어볼까요? 짠! 와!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은 모두 무사했어요. 동물들도 잘 있네요. 우리 친구들도 공과 교재에 붙임 딱지를 붙여주세요. 참 잘했어요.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노아 가족들, 동물들은 모두 무사했답니다.
그리고 노아를 기억하셔서 비를 그치게 하시고 물을 마르게 하셨어요. 비록 물이 다 마르기까지 일 년 동안 시간이 더 걸렸지만 하나님은 한결같이 방주에 타고 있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동물들을 기억하시고 지켜주셨어요. 자, 드디어 노아와 그의 가족들, 동물들이 방주 밖으로 나왔어요. 하나님은 노아와 세상에 향하신 새 언약을 주셨어요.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맞아요. 다시는 물로 세상을 심판하시지 않겠다는 약속이에요. 그리고 그 증거로 무엇을 주셨을까요? 이렇게 아름다운 빛을 띠는 무지개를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주신 무지개를 예쁘게 색칠해 볼까요? 이렇게 색칠해 주시면 돼요. 참 잘했어요. 이제 무지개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할 수 있겠죠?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아들들이 이 땅에 많아지도록 축복해 주시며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셨어요. 노아의 아들들은 모두 몇 명일까요? 하나, 둘, 셋. 모두 세 명이에요. 아들들의 이름을 함께 읽어볼까요? 첫째 아들 셈, 둘째 아들 함, 막내 아들 야벳. 이렇게 세 명이에요. 하나님은 이렇게 노아와 그의 세 아들을 통해 세상을 다시 시작하셨어요. 다시 시작하는 세상, 그곳에 우리 친구들 모습을 그려주세요. 쭈니와 써니 옆에 우리 친구들 모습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친구들 모습 그려주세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방주를 통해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오늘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신답니다. 이것을 꼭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두 눈 감아주시고요.
하나님, 방주를 통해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구원해 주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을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를 세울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도 봐요. 안녕.